메신저 피싱으로 명의도용 피해 발생 시 대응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최근 디지털 환경이 보편화되면서 이를 악용한 보이스피싱 금융사기가 사회적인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특히 가족 및 지인 등을 사칭하여 피해자를 속이는 메신저 피싱 금융사기가 크게 증가하고 있는데요. 메신저 피싱은 명의도용을 통한 대포폰 개통과 계좌 개설, 자금 이체 등의 피해로 이어지고 피해자 본인도 피해 사실을 모르는 사이에 발생되는 사례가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피해 범위나 피해 금액이 얼마나 되는지 파악하기 어렵고 피해 사실을 인지하더라도 당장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막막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메신저 피싱으로 명의도용 피해가 발생했을 때의 대응 방법을 단계별로 자세히 설명해 드릴 테니 꼭 기억해 주세요. 먼저 첫 번째로 거래 중인 금융회사의 피해를 신고하여 계좌의 지급정지를 요청해야 합니다. 저축은행을 거래 중인 고객이라면 해당 저축은행 콜센터로 연락하시면 되고, 만약 저축은행 연락처를 모르는 경우에는 저축은행 중앙회 콜센터, 경찰청 또는 금감원 연락을 통해 도움을 요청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저축은행 고객 중 야간 및 심야 시간에 피해 사실을 알게 되는 경우 중앙회 야간 콜센터로 연락 주시면 거래 저축은행 계좌의 지급 정지 등 신속하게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휴대폰의 전화 가로채기 앱과 같은 악성 앱 설치가 의심되는 경우에는 휴대폰을 초기화하여 악성 앱을 삭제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 다음으로 개인정보 노출 사실을 등록해서 추가적인 금융피해를 예방해야 합니다. 금융감독원 파인 홈페이지에 개인정보 노출 등록, 해제 메뉴를 이용해서 휴대폰 본인 인증 후 개인정보 노출 사실을 등록 완료하면 은행, 저축은행, 카드사, 보험사 등의 금융기관에 해당 정보가 실시간으로 공유되어 신규 계좌 개설과 신용카드 발급 등의 추가적인 금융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명의 도용된 계좌 개설 여부 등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계좌정보 통합관리 서비스 홈페이지에 내 계좌 한눈에 메뉴를 이용하시면 본인 명의로 개설된 예금 및 대출 계좌의 상세 내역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명의 도용된 계좌가 개설되었거나 비대면 대출이 실행된 경우 즉시 해당 금융사에 피해 사실을 신고하고 지급정지를 요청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한국정보통신진흥협회에서 운영 중인 명의도용 방지 서비스를 통해 명의도용된 휴대전화 개설 여부를 확인할 수 있으며 피해가 확인된 경우 해당 이동통신사 등의 회선 해지 신청 및 명의도용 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메신저 피싱과 같은 금융사기 피해는 남의 일이 아니라 내 가족과 주변에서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는 위험한 범죄입니다. 고객님과 내 가족의 소중한 금융자산 보호를 위해 보이스피싱 피해에 항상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